끊이지 않는 막말. 이번에 드디어 또 자유한국당의 본색이 하나 더 드러났는데요. 충청북도 도의회 김학철 도의원. 이 사람들이 유럽 연수를 가서 지금 비판이 엄청나잖아요. 근데 자유한국당의 김학철 충북도의회 행정문화위원장, 이 사람이 외유성이라는 게 뭐 자기들은 뭐 연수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놀러 가는 거는 경우가 많잖아요. 견학이라고 치고 지방의회 의원들이 특권들처럼 꼭 외유를 나가요. 해외여행을, 그것도 국민 세금으로.
예산이 책정돼 있으니까 쓰고 싶다는 거죠.
예.
응.
굉장히 이게 공직사회 또는 공무원들 관료주의를 파탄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했어요. 저도 3번이나 나갔다 왔거든요, 당시. 그러니까 그러면서 외국의 선진 문물을 많이 공무원들이 받아들이면서 많이 개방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게 생각과 사고가 그런 것 중에 하나인 건데 이게 이제 도의회까지 도의원이나 시의원 또 국회의원도 있는 거죠. 이게 이제 법제화되고 관념화되어 있어서 계속 지속적으로 나가고 있는 거에서 그런 차원에서 나간 거예요, 일단.
예. 그 비가 와서 물난리가 났는데 출발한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KBS하고의 전화 통화에서 했던 말 어떻게 이야기했습니까?
아이 진짜
무슨 세월호부터도 그렇고 국민들이 이상한, 제가 봤을 때는 뭐 레밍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집단 행동하는 설치류 있잖아요. 만만한 게 지방의원이냐, 지방의원이 무소불위 특권을 가진 국회의원처럼 그런 집단도 아닌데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발언을 철회할 생각도 없다고 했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새끼는 머리털을 다 뽑아버리고 짱돌로 조사해야 돼.
예.
두 번을 조사해야 되는데 정말 어떻게 이 새끼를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봅시다. 청주에 비가 얼마나 내린지 아세요?
전 깜짝 놀랐어요. 무슨.
300mm
아니, 그거는 500mm, 1100mm가 의미가 없어요. 시간당 강우 강도가 96mm입니다.
시간당.
근데 대한민국의 거의 모든 도시의 설계 강우 강도는 60에서 70이에요.
예.
그러니까 시간당 70mm 이상 오면 다 잠겨요. 서울이든 지방이든. 그런데 96mm를 퍼부었어. 시간당 96mm를 퍼부으려면 어떻게 오냐면 밖에서 막 부어버려, 한 시간 동안. 이게 96mm예요. 하나 예로 98년도인가요? 서울 대홍수 왔을 때 시간당 70mm였어요. 근데 96mm가 왔어. 이건 대재앙이에요. 그런데 그걸 책임지고 있어야 할 현장에서 자기 도민들, 시민들을 생명을 보호해야 할 의무를 갖고 있는 공무원, 선출직 공무원이 그것도. 야, 네, 아니 어쨌든 나갔어요.
비정규직이.
그런데 나간 이유를 물어봤더니 위약금 때문에 그렇대.
헐.
위약금 30%거든요.
네.
그러면 하루 만에 갔다 돌아왔잖아요. 돌아왔어요. 근데 그 비용이 더 들어갔어요. 목표를 달성하지 않았잖아요. 차라리 안 가고 30% 위약금을 물고요. 70% 보존해놨다가 나중에 도의회에서 시의회에서 30% 보존 받아서 다시 나가면 돼, 가을에. 근데 왜 나갔을까요?
이게 김학철이는 엄청 억울한 거야.
싸가지 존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공인으로서 책임과 의무가 거의 해제돼 있는 상태.
안전 불감증. 국민이 죽어도 나 구경 가고 올게. 이 얘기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말을 함부로 하는 원래 전력이 좀 있는 사람입니다.
네, 이 새끼 집회도 나갔죠. 박사모 집회.
그때 뭐라 그랬습니까?
2월 26일 충북 청주 상당공원에서 열린 제1차 탄핵 무효 충북 태극기 집회에 참석한 자리에서 대한민국 국회에 250마리의 위험한
개새끼들이. <laughs>
<laughs> 감사하고요. 미쳐서 날뛰고 있다며 위협을 가하는 미친 개들은 사살해야 한다 라고 말해서 파장을 일으킨 적이 있네요.
이런 놈이에요. 이런 놈이니까 박근혜 탄핵과 국정농단 사태가 어떤 겁니까? 자기들이 속한 집단이 국민들 자체를 개돼지로 보고 지들 마음대로 국정을 농단한 사건이잖아요.
이게 사실은 얘도 불쌍한 애야.
여기 얘가 박근혜 부류의 개돼지인 거지 사실은.
그렇죠.
그렇긴 한데.
정우택이 키운, 음모주가 키운 후배들이라 <laughs>
그러네.
아니 근데 정말 위험한 게 이놈아는 김학철이 이놈아가 얼마나 위험하냐면 국회에 250마리의 위험한 개새끼들이 있다.
굉장히 불쌍한 애들이지.
이걸 사살해야 된다. 이거 현행법 위반 아니에요?
그러게요. 그런데 이게 더 큰 문제는 징계위원회에서 징계를 안 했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사항이 작다고 보고.
연기했죠.
이거 내란 선동 아니야 사실은.
예, 이건 국가보안법 수준.
그렇죠. 거의 소요죄.
네.
국회의원들을 사살하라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그러게요.
정치인들의 말은 그게 약간 명령의 의미가 담고 있어요.
그럼요.
근데 이게 만약에 좌파 운동 활동가가 이렇게 했으면 어땠을까요?
현장 체포, 구속,
네, 바로 구속.
정당 해산.
네, 정당에서.
정당해산. <laughs>
<laughs> 내라는 뭐.
그러니까 이거지.
<laughs>
충청북도의 모 자유한국당 도의원이 자기들의 지지자들을 모아놓고 현재 국회의 국회의원들 250명을 사살하라고 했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일은 사실 아니지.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근데 얘 250마리라고 했죠. 친박을 빼고. 아, 친박을
대충 그렇겠지 뭐.
아니
빼고
대략.
저기 탄핵 찬성한 국회의원들.
찬성한 사람들. 그러니까 친박이잖아. 그 친박들이 찬성 안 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친박인 거지.
그런데 어쨌건 이번에 그 레밍? 처음에는 레밍이 뭔가 했어요. 레밍이 뭡니까?
그 몸 길이가 3.5에 3.8cm 정도 되는 조그마한 쥐예요.
쥐죠, 쥐. 예.
네, 근데 이제 꼬리가 1.5cm 정도 되니까 이 동물의 특징이 집단을 이루고 직선으로 이동을 해서 호수나 바다에 줄줄이 빠져 죽는다고 해요. 그래서 집단 자살 나그네 쥐라고 불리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국민이 쥐새끼 같다는 거 아니에요. 이 레밍 같은 쥐새끼 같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다 빠져 죽으라는 거잖아, 개새끼.
그러니까 이게 세월호를 빗대서 레밍이라고 얘기했으면 물에 빠져 죽는 쥐, 세월호 이걸 등치시킨 거예요, 이
그런 거죠, 지금.
아니죠.
개새끼가.
이명박 모독 아닙니까?
그렇죠.
아니, 그건 뭐 유머고. 이 발언의 심각성은 제가 봤을 때 어마어마한 거예요.
예. 아니 세월호 하면 우리 물이잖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물, 바다, 빠진 거. 이 참혹한 사건을 빗대서 국민들을 세월호도 그렇고 국민들이 레밍이야. 물에 빠져 죽는 자살쥐야. 이렇게 표현한 거 이거는 천륜에 어긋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일베도 이런 주장은 안 했거든요.
그렇죠. 일베보다 더 심각한 새끼예요, 이 새끼는.
일베보다 더 심각한 악마.
우리 예전에 광주 남구 의원 사퇴시킨 것처럼 이것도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 얘는 지금 그게 아니에요. 실형법을 위반할 수, 공무원법 위반했어요. 이게 징계가 있는데요. 일반 공무원이 이렇게 얘기한 파면이에요. 공무원법 징계 규정에 의해서 예, 파면이에요.
그렇죠. 국민 개돼지 발언했다가 그만뒀잖아요.
예, 파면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 실형법상 검토를 좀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물난리가 났는데 자기들 계획이 있었다고 외유를 떠났어. 근데 그게 뭐 자기들 깐에는 그게 일종의 뭐 견학이네 연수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여행에 가까워. 그러면 국민을 대하는 태도에 있어서 잠시 일정을 미루거나 할 수 있는 거를 그냥 직진. 비가 오든 말든 우린 비행기 타고 간다. 에? 이렇게 해놓고 나서 국민들이 항의하니까 당신네들 무슨 세월호 때도 그랬고 무슨 집단으로 무슨 쥐새끼들처럼 왜 이렇게 냄비근성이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자기들 입장에서 보면. 근데 이런 김학철이 같은 자들이 중앙 무대로 오면 홍준표처럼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딱 그
딱 그렇죠. 예.
아니 홍준표만큼만 하면 괜찮은데 홍준표만 또 못한 놈 얘는.
결이잖아요.
아니 근데 이게 외유라고 얘기하면 너무 좀 이렇게 봐주는 것 같고요.
정무 감각이 전혀 없는 녀석이다.
놀러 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행 스케줄을 보면 해외 단체 관광 스케줄하고 똑같아요.
외유가 논다는 뜻이에요.
예, 예.
아, 이거 너무 고급스럽게 얘기해 주는 거야. <laughs> 천 올라간 거예요, 이 새끼들은.
아마 이 새끼도 가서 음모주 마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안 봐도 뻔해, 안 봐도 뻔해.
저번에 신비님이 아이스크림 이야기할 때 처먹는다 그랬잖아.
예.
그건 지금 제가 생각해도 삐처리 해드려서 되는 게 불쾌했나 봐요. 어떤 분이.
근데 김학철이는 천 올라간 거 맞아요.
그러니까 죄송하다는 말씀 일단 그분께 드리고요.
예. <laughs>
그 김학철이는 쳐 노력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 새끼는 아니 해외 유명 관광지를 싸그리 훑어보더만 유럽에. 그게 무슨 그 견학이고 그런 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가려면 실제로 독일이나 유럽에 대한 국회, 지방정부 국회에 가서 어떻게 법을 제정하고 어떻게 절차를 밟고 그다음에 국민들을 어떻게 대리하는 건지 그거를 배워와야 되는데 그냥 유적지 답사하고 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최소한 그 일정 중에 보통들은 흉내내기라고 그래서 하루 정도 반나절 정도는 이렇게 행정관청에 가가지고 이렇게 서로 얘기도 하고 구경도 하고 이런단 말입니다. 근데 이번에 이놈아는 없어요. 그런 게. 그냥 유명 관광지야 다.
그러니까 이런 주둥아리. 아 정말.
아니요, 이거는 그냥 둘 문제가 아니고요. 청주하고 충북에 도민과 시민들이 일어나서 이 아이의 머리털과 의원직을 다 뽑아내야 됩니다.
음모도 뽑아내고.
네, 다 뽑아야 돼.
근데 지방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고요. 이런 자들이 지금 자유한국당의 그 결로 지금 존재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거죠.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는 자기 깐에는 억울하다고 생각을 하는 건데 국민을 대하는 자세의 기본 틀이 70년대 정도에 머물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국민을 개돼지, 쥐새끼로 표현합니까? 이제는 이제 개돼지를 넘어서 쥐가 된 거 아닙니까?
광우병보다 더한 광견병이 떠돌고 있습니다. 어디에? 대한민국 국회, 대한민국 언론에, 대한민국 법조계에 이 미친 광견병들이 떠돌고 있습니다. 개가 사람을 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애완견은 단련해줘야 되겠지만 사람의 위해를 가하는 미친 개들은 사살해야 됩니다.
끊이지 않는 막말. 이번에 드디어 또 자유한국당의 본색이 하나 더 드러났는데요. 충청북도 도의회 김학철 도의원. 이 사람들이 유럽 연수를 가서 지금 비판이 엄청나잖아요. 근데 자유한국당의 김학철 충북도의회 행정문화위원장, 이 사람이 외유성이라는 게 자기들은 뭐 연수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놀러 가는 거는 경우가 많잖아요. 견학이라고 치고 지방의회 의원들이 특권들처럼 꼭 외유를 나가요. 해외여행을, 그것도 국민 세금으로.
예산이 책정돼 있으니까 쓰고 싶다는 거죠.
예.
굉장히 이게 공직사회 또는 공무원들 관료주의를 파탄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했어요. 저도 세 번이나 나갔다 왔거든요, 당시. 그러니까 그러면서 외국의 선진 문물을 많이 공무원들이 받아들이면서 많이 개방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게 생각과 사고가 그런 것 중에 하나인 건데 이게 이제 도의회까지 도의원이나 시의원 또 국회의원도 있는 거죠. 이게 이제 법제화되고 관념화되어 있어서 계속 지속적으로 나가고 있는 거에서 그런 차원에서 나간 거예요, 일단.
예. 그 비가 와서 물난리가 났는데 출발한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KBS하고의 전화 통화에서 했던 말 어떻게 이야기했습니까?
아이 진짜.
무슨 세월호부터도 그렇고 국민들이 이상한, 제가 봤을 때는 뭐 레밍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집단 행동하는 설치류 있잖아요. 만만한 게 지방의원이냐, 지방의원이 무소불위 특권을 가진 국회의원처럼 그런 집단도 아닌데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발언을 철회할 생각도 없다고 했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새끼는 머리털을 다 뽑아버리고 짱돌로 조사해야 돼.
예.
두 번을 조사해야 되는데 정말 어떻게 이 새끼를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봅시다. 청주에 비가 얼마나 내린지 아세요?
저 깜짝 놀랐어요. 무슨.
300mm
아니, 그거는 500mm, 1100mm가 의미가 없어요. 시간당 강우 강도가 지금 96mm입니다.
시간당.
근데 대한민국의 거의 모든 도시의 설계 강우 강도는 60에서 70이에요.
예.
그러니까 시간당 70mm 이상 오면 다 잠겨요. 서울이든 지방이든. 그런데 96mm를 퍼부었어. 시간당 96mm를 퍼부으려면 어떻게 오냐면 밖에서 막 부어버려, 한 시간 동안. 이게 96mm예요. 하나 예로 98년도인가요? 서울 대홍수 왔을 때 시간당 70mm였어요. 근데 96mm가 왔어. 이건 대재앙이에요. 그런데 그걸 책임지고 있어야 할 현장에서 자기 도민들, 시민들을 생명을 보호해야 할 의무를 갖고 있는 공무원, 선출직 공무원이 그것도 야, 네, 아니 어쨌든 나갔어요.
비정규직이.
그런데 나간 이유를 물어봤더니 위약금 때문에 그렇대.
헐.
위약금 30%거든요.
네.
그러면 하루 만에 갔다 돌아왔잖아요. 돌아왔어요. 근데 그 비용이 더 들어갔어요. 목표를 달성하지 않았잖아요. 차라리 안 가고 30% 위약금을 물고요. 70% 보존해놨다가 나중에 도의회에서 시의회에서 30% 보존 받아서 다시 나가면 돼, 가을에. 근데 왜 나갔을까요?
이게
아니 근데 정말 위험한 게 이놈하고는 김학철이 이놈하고 얼마나 위험하냐면 국회에 250마리의 위험한 개새끼들이 있다.
굉장히 불쌍한 애들이지.
이걸 사살해야 된다. 이거 현행법 위반 아니에요?
그러게요. 그런데 이게 더 큰 문제는 징계위원회에서 징계를 안 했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사항이 작다고 보고.
연기했죠.
이거 내란 선동 아니야, 사실은.
예, 이건 국가보안법 수준.
그렇죠. 거의 소요죄.
네.
국회의원들을 사살하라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그러게요.
정치인들의 말은 그게 약간 명령의 의미가 담고 있어요.
그럼요.
근데 이게 만약에 좌파 운동 활동가가 이렇게 했으면 어땠을까요?
현장 체포, 구속,
네, 바로 구속.
정당 해산.
네, 정당 해산.
정당해산. <laughs>
<laughs> 내라는 뭐.
그러니까 이거지.
<laughs>
충청북도의 모 자유한국당 도의원이 자기들의 지지자들을 모아놓고 현재 국회의 국회의원들 250명을 사살하라고 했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일은 사실 아니지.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근데 이게 250마리라고 했죠. 친박을 빼고, 아, 친박
대충 그렇게 김학철이는 엄청 억울한 거야.
싸가지 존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공인으로서 책임과 의무가 거의 해제돼 있는 상태. 안전 불감증. 국민이 죽어도 나 구경 가고 올게. 이 얘기입니다, 지금.
말을 함부로 하는 원래 전력이 좀 있는 사람입니다.
네, 이 새끼 집회도 나갔죠. 박사모 집회.
그때 뭐라 그랬습니까?
2월 26일 충북 청주 상당공원에서 열린 제1차 탄핵 무효 충북 태극기 집회에 참석한 자리에서 대한민국 국회에 250마리의 위험한
개새끼들이.
<laughs> 감사하고요. 미쳐서 날뛰고 있다며 위협을 가하는 미친 개들은 사살해야 한다 라고 말해서 파장을 일으킨 적이 있네요.
이런 놈이에요. 이런 놈이니까 박근혜 탄핵과 국정농단 사태가 어떤 겁니까? 자기들이 속한 집단이 국민들 자체를 개돼지로 보고 지들 마음대로 국정을 농단한 사건이잖아요.
이게 사실은 얘도 불쌍한 애야.
여기 얘가 박근혜 부류의 개돼지인 거지 사실은.
그렇죠.
그렇긴 한데.
정우택이 키운 음모주가 키운 후배들이라.
그러네.